변신하는 조명 아이디어 주방과 거실에서 활용 가능한 LED 꿀템 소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요즘 LED 조명이 대세라길래 캐비닛 LED 센서형 네 개 잎을 바로 가져와 봤음. 사이즈도 딱 적당하고 화이트 색상이라 어디든 잘 어울리는 데다가 부착형이라 설치도 짱 쉬움. 소비 전력이 영 점 이사 와트라 전기세 걱정할 필요 없고 전구 일체형이라 따로 교체할 필요도 없어 편리함. 부엌이나 옷장 같은 어두운 곳에 붙여두면 센서가 알아서 켜지고 꺼져서 너무 편함. 엄청 실용적이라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Safety LED 조명 다용도 가구 경첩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문을 열면 조명이 켜지고 닫으면 꺼지는 게 신기방기한데 대신 배터리는 별도로 구매해야 함. 설치할 때 약간 번거로울 수 있지만 문짝 위아래 어디든 장착 가능해서 유용함. 냉장고나 어두운 수납장에 달면 정말 좋을 것 같음. 어둡던 공간을 환하게 밝혀주니 밤에도 물건 찾기 딱임. 크기도 적당해서 부담 없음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홈 인테리어의 필수템 LED 바 COB 플렉시블 스트립 줄 조명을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건 진짜 설치가 초간단하네. 뒷면에 양면 테이프가 있어서 원하는 곳에 바로 붙일 수 있고 칼로 쉽게 절단 가능해서 원하는 길이만큼 잘라 쓸 수 있더라고. DC 십이 볼트 전원을 쓰는 제품이라 에스엠피에스만 연결해주면 끝. 빛도 은은하게 퍼져서 눈부심 없이 실내 분위기를 한층 upgrade 시켜줌. 인테리어 조명으로도 딱인 듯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